선선한 바람과 아름다운 단풍 구경하기 좋은 가을입니다. 오늘은 가을 국내 여행지를 소개할게요. 보시기 전에 올스티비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처음으로 소개할 여행지는 서울 남산타워입니다. 서울 도심 속에도 가을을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 특히 가을의 남산타워는 단풍이 물들어 정말 아름답습니다. 남산 케이블카를 타며 여유롭게 올라가도 좋고 산책길을 천천히 걸으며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남산타워에는 가족과 커플이 즐기기 좋은 다양한 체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 올림픽공원입니다. 사계절 내내 많은 사람들이 찾는 올림픽공원. 날씨가 좋은 가을에는 이곳에서 여유롭게 피크닉하기도 좋습니다. 올림픽공원 잔디밭에 있는 나홀로나무에서 예쁜 인생샷도 건져보세요. 여유롭게 힐링하기 좋은 장소랍니다. 다음 여행지로 순천만 습지를 소개해드릴게요. 가을하면 생각나는 대표 국내 여행지랍니다. 정갈한 정원과 아름다운 풍경을 구경할 수 있어요. 순천만 습지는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 삼십 분까지 관람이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산책길로 천천히 걸어보고 갈대밭에서 예쁜 사진도 남겨보세요. 제천에 여행 가면 단풍과 스릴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제천 용추 폭포인데요. 마치 폭포 공중에 서 있는 듯한 스릴을 체험할 수 있어요. 근사한 폭포 주변에는 단풍이 화려하게 물들어 있답니다. 투명한 유리 위에 올라가 제천 용추 폭포를 제대로 즐겨보세요. 어른들과 아이들 모두가 좋아하는 여행 스팟이랍니다. 제천에 오셨다면 케이블카를 타고 단풍 구경하시길 추천드려요. 제천 청풍호반 케이블카를 타면 아름다운 단풍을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정상까지 케이블카가 운영되어 어린이나 노약자분들도 편하게 케이블카를 타고 청풍호의 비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을에 꼭 들려보시길 추천드려요. 가을 국내 여행지 마지막 추천 장소는 강원도 인제입니다. 보통 인제 자작나무 숲은 겨울에 많이 찾아가는 여행 스팟인데요. 가을에는 또 다른 느낌의 자작나무 숲을 볼 수 있습니다.
가을이면 눈부신 황금빛을 띠고 있어 이국적인 느낌까지 들어요. 자작나무 숲길에 가신다면 편안한 옷과 운동화를 챙겨가시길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인제의 대표적인 절 백담사를 소개합니다. 전통 있고 아름다운 백담사에 들려보시길 추천드려요. 내설악 깊은 오지에 있어서 옛날에는 좀처럼 찾기 힘든 수행처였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템플스테이를 체험하면서 몸과 마음을 힐링해 간다고 해요. 인제에서 이렇게 특별한 체험을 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에 소개해드린 여행지, 인제에서 머물기 좋은 펜션을 소개합니다. 강원도 인제에 위치한 솔가 펜션은 계곡 앞에 위치해 있어 자연 속에서 힐링하기 좋은 숙소랍니다. 통나무집처럼 펜션 전체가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으로 꾸며져 있어요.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으로 이용이 가능하고 이 층에는 침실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객실이 엄청 넓기 때문에 대가족이 머물러도 여유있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샴푸, 린스, 바디워시가 욕실에 준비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저녁에는 펜션 야외에서 바베큐 파티를 즐기기 좋아요. 지금까지 가을에 놀러가기 좋은 국내 여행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여행지가 많이 있으니 가을에 꼭 들려보시길 추천드려요. 오늘 소개해드린 숙소 최저가 링크는 더보기란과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